연예인의 연애와 결혼은 항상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는다. 그러나 일부 스타들은 논란이 되는 파트너와의 관계로 여론의 뭇매를 맞는다. 특히 유흥업계 출신과의 결혼은 끊임없는 화제를 낳는다. 그들의 과거가 드러날 때마다 논란은 더욱 거세진다. 오늘은 유흥업계 종사자와 사랑에 빠져 논란의 중심에 섰던 연예인 탑 오를 살펴본다. 일은 사랑과 논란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했을까? 일 위는 최지우로. 그녀는 한류를 대표하는 배우다. 수많은 히트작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아왔다. 그녀는 사생활을 철저히 감추는 스타로 유명했다. 이천십팔 년 아홉 살 연하의 일반인 남성과 결혼을 발표했다. 당시 비공개 결혼식은 사생활 보호를 위한 조치로 이해됐다. 그러나 결혼 몇 달 후 남편의 과거가 폭로되었다. 한 매체는 그가 강남 호스트바 선수 출신이라고 보도했다. 유흥업계 관계자들은 그를 에이스로 불렀다고 주장했다. 더욱 충격적인 건 최지우가 그와 업소에서 처음 만났다는 소문이다. 두 사람은 손님과 선수로 만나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 최지우는 그의 과거를 정리하기 위해 막대한 지원을 했다. 그녀는 남편의 이름을 개명하고 일본 유학을 보내줬다. 그의 명의로 아이티 회사를 설립해 직장인 신분을 만들었다. 경제적 지원으로 사회적 신분 세탁을 도왔다. 이러한 과정이 밝혀지며 남편의 평범한 직장인 신분에 의문이 제기됐다. 대중은 갑작스러운 유학과 회사 설립을 의심했다. 논란이 커졌지만 최지우는 침묵을 유지했다. 그녀는 남편 관련 정보를 차단하고 사진조차 공개하지 않았다. 대중의 의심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최지우의 선택은 사랑을 지키기 위한 용기였을까? 아니면 논란을 피하려는 방어였을까? 그녀의 침묵은 여전히 많은 의문을 남긴다. 이 위는 정겨운으로. 그는 부드러운 이미지로 사랑받았다. 그러나 그의 첫 번째 결혼은 드라마보다 극적이었다. 이천십사 년 일반인 서모 씨와 결혼하며 사랑꾼으로 불렸다. 서 씨는 웹 디자이너이자 모델 출신으로 소개되었다. 그녀의 세련된 외모는 많은 주목을 받았다. 그러나 결혼 후 그녀의 과거가 폭로되었다. 온라인 커뮤니티는 그녀가 룸사롱 출신이라고 주장했다. 그녀가 결혼 직전 이름을 개명했다는 소문도 퍼졌다.
업계 관계자들은 그녀가 룸사롱에서 서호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했다고 폭로했다. 정겨운은 그녀를 감싸며 과거는 중요하지 않다고 했다. 하지만 서씨가 룸사롱 시절의 생활 방식을 버리지 못했다. 정겨운이 촬영으로 집을 비울 때 그녀는 단골들과 어울렸다. 그녀는 호스트바 선수들과 늦은 밤까지 폭음을 즐겼다. 이러한 목격담이 쌓이며 정겨운은 의심을 품었다. 그는 직접 아내의 뒤를 밟았다. 강남 오피스텔에서 그녀가 호스트바 선수와 함께 있는 현장을 목격했다. 충격 속에서 그는 이혼을 통보했다. 서씨는 재산 없이 홀로 사라졌다. 소문에 따르면 그녀는 부산 룸사롱에서 다시 일했다. 정겨운은 한동안 활동을 중단했다. 이후 클래식 피아노 전공자 김모 씨와 재혼했다. 그는 성숙한 모습으로 방송에 복귀했다. 현재 평범한 가정생활을 이어가고 있다. 그의 첫 결혼은 사랑과 배신의 아픈 기억으로 남았다. 삼 위는 김준희로. 그녀는 천구백구십사 년 유리로 데뷔했다. 방송인과 쇼핑몰 씨이오로 다양한 활동을 펼쳤다. 화려한 외모와 탄탄한 몸매로 워너비로 자리 잡았다. 에스엔에스로 성공한 여성 씨이오 이미지를 구축했다. 그러나 남편의 과거가 그녀의 가장 큰 논란이었다. 이천이십 년 두 살 연하 사업가 임모 씨와 재혼했다. 연하의 보디빌더와 공개 연애로 당당함을 보여줬다. 하지만 임 씨의 과거가 폭로되며 논란에 휩싸였다. 그는 강남 호스트바 선수 출신이라는 소문이 퍼졌다. 온라인 커뮤니티에 그의 호스트바 시절 사진이 올라왔다. 임 씨는 결혼 전 개인 사업을 운영했다. 그러나 결혼 후 모든 사업을 접고 김준희의 쇼핑몰을 도왔다. 네티즌들은 그의 사업 포기에 의문을 제기했다. 사업이 허울뿐이었을까 하는 의혹이 커졌다. 임 씨의 유흥업계 과거가 사실로 굳어졌다. 김준희는 에스엔에스에서 남편과 찍은 사진을 삭제했다. 그녀는 인스타그램을 비공개로 전환했다. 이 행동은 논란을 키우는 계기가 되었다. 과거 허위 광고 논란에서도 에스엔에스를 유지했던 그녀였다. 비공개 전환은 남편의 과거를 인정하는 듯 보였다. 김준희는 공식 해명을 내놓지 않았다. 논란은 시간이 지나며 잊혀지는 듯했다.
그러나 대중은 그녀의 남편에 대해 의문을 품는다. 김준희가 그의 과거를 어디까지 알았을까? 사 위는 김창렬로. 그는 거친 젊은 시절로 유명했다. 클럽과 유흥업소를 드나들며 문제를 일으켰다. 가장 큰 논란은 아내와의 러브스토리였다. 그는 삼 년 넘게 사귄 여자친구가 있었다. 두 사람은 가족 행사에 함께할 정도로 깊었다. 주변은 그들의 결혼을 확신했다. 그러나 유흥업소에서 만난 여성이 임신했다. 오 개월이 지난 상태라 되돌릴 수 없었다. 김창렬은 책임을 지기로 결심했다. 그는 오랜 여자친구 대신 그녀와 결혼했다. 결혼식 전날 그는 전 여자친구에게 고백했다. 눈물을 흘리며 마지막 인사를 했다는 목격담이 전해졌다. 그는 전 여자친구를 진심으로 사랑했다. 하지만 현실적 선택을 해야 했다. 결혼 후에도 그의 과거 논란은 이어졌다. 거친 생활을 했던 그가 가정을 지킬 수 있을까? 다행히 그의 아내는 헌신적이었다. 그녀의 내조로 그는 과거를 청산했다. 김창렬은 가정적인 남편으로 변했다. 현재 그는 가족에 충실하다. 그러나 그의 과거 선택은 논란으로 남는다. 한 여성을 버리고 다른 여성을 택한 그의 행동은 옳았을까? 오 위는 한예슬로. 그녀는 연하의 남자친구 류성재를 공개했다. 훈남 남자친구에 대한 부러움이 쏟아졌다. 그러나 그의 과거가 논란을 일으켰다. 류성재가 호스트바 선수 출신이라는 소문이 퍼졌다. 가라오케 업계에서 그의 과거가 폭로되었다. 그는 유흥업소에서 공사 기술자로 악명 높았다. 한 여성 고객은 삼십억 원 공사를 당했다고 주장했다. 한예슬은 거센 비난을 받았다. 그녀는 직접 해명에 나섰다. 류성재는 호스트바가 아닌 가라오케 출신이라고 했다. 그녀는 가라오케와 호스트바의 차이를 설명했다. 호스트바는 여성 고객에게 유흥을 제공한다. 가라오케는 회원제와 사전 지명 방식으로 운영된다. 한예슬은 루머가 과장되었다고 반박했다. 그녀는 전 소속사와의 갈등 시점에 논란이 터졌다고 했다. 전 소속사가 그녀를 공격했다는 의혹도 제기되었다. 한예슬은 에스엔에스로 소속사 대표를 저격했다. 그러나 게시물을 삭제하며 의문을 남겼다. 그녀는 사랑을 지키겠다고 했다.
하지만 대중은 그녀의 해명을 믿지 않았다. 류성재의 과거 논란은 계속되었다. 한예슬은 여전히 논란의 중심에 있다. 이 연예인들은 사랑을 선택했지만 논란을 피할 수 없었다. 유흥업계 출신 파트너와의 결혼은 대중의 신뢰를 잃었다. 그들의 과거는 끊임없이 회자된다. 사랑은 개인의 선택이지만 대중의 시선은 엄격하다. 닐은 논란 속에서도 사랑을 지키려 했다. 그러나 대중의 기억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최지우는 침묵으로 일관했다. 정겨운은 재혼으로 새 삶을 찾았다. 김준희는 논란을 피해 에스엔에스를 닫았다. 김창렬은 과거를 청산하며 가족을 지켰다. 한예슬은 해명으로 사랑을 변호했다. 닐의 이야기는 연예계의 복잡한 현실을 보여준다. 사랑과 논란은 떼려야 뗄 수 없다. 대중은 그들의 선택을 어떻게 바라볼까? 이 논란은 연예계의 어두운 단면을 드러낸다. 유흥업계와의 연결은 여전히 민감하다. 이 연예인들은 사랑을 위해 위험을 감수했다. 그러나 그 대가는 혹독했다.